<laughs> 오늘 그 뭐지 뜨거운 감자 지하철 성추행. 근데 저도 처음에 그 기사 보고는 뭐 본인이 인정했다. 그리고 뭐 영상이 있다. 그래서 이제 또 뭔 저기 하나 했는데 계속 보니까 <laughs> 어, 경찰 3명이 따라붙어. 보통 그 경찰 2명이 다니잖아요. 저 예전에 그 이제 부천 살 때 광화문으로 출근할 때였던가 그때 이제 화곡역에서 갈아탔어요. 근데 거기서 제가 이제 그 뭐지 그 스리를 당해 그 뭐지 소매치기를 당해서 가방에 있는 가방에 지갑을 도난을 당했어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경찰을 부른 적이 있거든. 근데 그 버스 안에서 이제 부천에 나오는 버스 안에서 스리를 당한 거예요. 내가 이제 지하철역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누가 가방 열렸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지갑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막 이제 난리가 난 거지. <laughs> 그래가지고 경찰 불렀더니 뭐 지가 날 아니 내가 날 갖고 내가 막 하고 소리 질렀어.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형사도 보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경찰 가서 이제 진술서 쓰고, 근데 그 지갑이 예전에 갓조만이라고 되게 얍상하고 참 예쁜 지갑이었었어요. 그게 저기 프랑스 수입품이었어. 근데 되게 예뻤는데 그거 지갑은 못 찾았지. 지금도 그거 마음이 아파. 나 그 뒤로 이제 그 비싼 지갑 안 써요. 물론 이제 제가 만들어서 그 십자수를 만들어서 이제 그 쓴 지갑인데 그것도 한번 이마트에 가서 잊어버려가지고 저기 소매치기 당해가지고 또 그것 때문에 제가 응급실까지 <laughs> 실려가고 난리를 쳤지. 진짜 아니 그거를 제가 너무 막 힘들게 만들었잖아요. 여기 그 막 여기 막 통증이 있을 정도로 막 그 저기 바느질을 해가지고 제가 좀 빠지면 그 끝날 때까지 정신을 못 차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 2주 걸렸나? 그렇게 만들었어요. 꼭 자식이 잃어버린 것 같더라고. 내가 자식이 없는데도 자식이 잃어가지고 막 뭔가 허전하고 막 뭔가 아주 소중한 걸 잊어버린 것 같은 막 그런 거에 막 그 이마트 매대에서 주저앉아갖고 막 울었어. <laughs> 그 접수하는데 나 지갑 잊어버렸다고 이게 아니 이제 저기 그 보고 이제 쇼핑을 하고 그때 이제 휴지가 없어서 갔거든요. 이제 보고 계산하려고 하는 지갑이 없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저는 저기 이렇게 그 보조 가방 있잖아요. 그 문이 다 열려 있는 그 보조 가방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카트에다 했는데 아마 거기서 집어간 것 같아요. 내가 다른 거 보는 사이에 집어간 것 같아요. 근데 아마 이마트에서는 알고 있을 거야, 이것들이. 웃기는 것들이야. 그 뭐 이마트, 아니, 마트에서 그 하는 사람 그 유튜버가 있더라고요. 지들은 다 보고 있대요. 그래가지고 그때 저기 막 그 마비가 와가지고 이제 충격을 받아 마비가 와서 새벽에 응급실 갔어. 아닌데 내가 이 얘기하려고 한 게 아니고. 지하철에서 그 10,000원 지하철에서 저도 이제 그렇게 10,000원은 아니어도 약간은 공간이 있으면 더 이제 넘어지잖아요. 그러면 저도 옆 사람 잡아요.
그러면 나도 옆 사람 잡든지 아니면 가방끈을 잡든지 이렇게 옷자락을 이렇게 잡고 있어. <laughs> 넘어질까봐 이제 못 앉아 있을 경우에, 아니면 이제 손잡이가 없는 경우에 가운데 있으면 이제 지하철이 모르겠어 언젠가부터 난폭 운전을 하더라고요. 심하게 흔들려. 넘어질 것처럼. 예전에 버스 운전처럼. 전에는 지하철에서 아무리 저게도 없었어요. 그냥 책 보고, 저는 예전에 지하철 탄 거는 책 보기 좋아서 지하철을 많이 이제 애용을 했거든요. 버스 안 타고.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터 지하철이 너무 막 숨쉬기도 곤란하고 막 어지럽고 그래가지고 그냥 지하철을 기피하게 됐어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지하철을 타야 될 때가 있잖아요. 그러면 너무 움직이는 거야 이게. 막 어지러워. 막 멀미가 나요. 그래서 내가 한번 이제 전화를 한 적이 있었어요. 이거 지하철 운전 너무 험하게 한다. 멀미 난다. 어떻게 솔직히 뭐 손에 있다가 휴지 버리러 갈 수도 있는 거지. 아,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한 게 아니고 거기 이제 유튜버 중에 한 사람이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경찰, 검찰, 판사가 한조가 돼가지고 국민을 이제 범죄자로 만들어서 이제 벌금을 뜯든지 뭘 하면 이제 그 뭐 감옥을 보내든지 하면 그게 실적으로 쳐지는 것 같아, 내가 볼 때. 그러니까 지금 내가 발로 저기 그 살짝 찼다고 그러는데 격분해서 발로 찼다고 그러고 벌금 때려가지고 지금 내라고 지금 뭐? 그러니까 벌금을 걷어야지 그 실적이 완성되는 건지. 응? 정치하는 놈들 1년 넘게 끌어내는데 나는 몇 달도 안 돼서, 물론 내가 이제 공부하니까 이제 그 빨리 하라고 하긴 했어요. 근데 그거 가지고 막 벌금 돈 내라고 뭐 DNA 채취까지 한다고 그렇게 협박을 해야 되는가? 그걸 마무리해야 실적으로 쳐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내가. <laughs> 그냥 기소만 저기 그냥 잡아놔면 실적이 아니라 끝마무리. 그러니까 무조건 지금 저기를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이제 힘없는 사람, 변호사도 못 쓰는 사람들을 무조건 이제 기소하잖아 지금. 해가지고 벌금 무조건 때리잖아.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200만 원이죠. 그리고 여기 건축소음 내가 엄연하게 피해자야. 물론 여기 그 층간소음 피해자도 내가 그녀한테 몇 년을 그 고통을 당했으니까. 그런데 그건 하고 자기는 분명히 그 형사 새끼가 그랬어요. 자기는 그날 신고된 것만 한다고. 그거는 엄연 엮여놓 그 이제 그런 경험이 있으면 아, 이놈 새끼가 날 엮어놓으려고 하는구나라고 했을 텐데 나는 그 생각은 못한 거야. 그냥 이놈 뭔 소리야. 그랬지만 내가 그거를 이상했기 때문에 내가 분명히 기억을 하고 있는 거예요.
이게 멀쩡한 시민을 범죄를 검거를 했을 때 실적으로 쳐준다. 이거면 이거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아주 선량한 사람까지 지금 범죄자 만들어서 지금 하고 전과자 만드는 거잖아요, 지금. 이거는 그 공무원을 채용할 이유가 없잖아. 그 공무원 조직이 지금 필요가 없는 지금 상황이 돼버린 거잖아요. 그리고 경찰은 두 명씩 그 뭐 다녀요. 근데 어떻게 세 놈이 해갖고 일부러 내가 볼 때는 그거 일부러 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어. 물론 그 사람이 이제 동종 저기 뭐 동종인지 다른 건지 모르겠지만 좀 저기 그 집행유예권이 있대요. 근데 내가 볼 때 저도 경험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다 쓰니까 그냥 본인도 그냥 인정을 한 것 같아. 나도 있잖아. 나도 어차피 그 발로 밀든 뭐 저기 하든 격분에 차지 아니면 문 닫으려고 발이 갔잖아요. 그러니까 나도 찼다고 인정한 거예요. 그리고 격분해서 했으면 그 발로 차고 문 닫겠어요? 응? 아작을 내버리지? 그년을? 나 지금도 아주 이가 갈려 그년 아주. 지금도 이제 뭐 하다가 소리가 나잖아요. 그럼 나도 그년부터 생각이 나. 아직도 트라우마가 심해요. 아주 최악 저질 같은 년이 아주 그냥 아직 그냥 보는 게 내가 화가 나. 아무튼 이거는 그 경찰이 이거는 뭔가 심각한 것 같아. 공무원들이 심각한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어떻게든지 세금만 걷어들이면 땡이고 세금 많이 내놓으면 편해서 막 일을 하고. 그러니까 세금 뭐 나보고 세금 아니 예전에 그 경찰 그 공무원 놈들끼리 뭐라 그러면 나보고 세금 얼마 내냐 그딴 소리 얘기했어. 그거 아니 내가 세금 1원을 안 내도 나는 국민이야. 걔네들은 나를 위해서 일할 그 권리와 의무가 있고 책임이 있는 놈들이야. 어디서 그딴 소리 하고 있어. 주댕이를 찢어버려야 돼 미친놈 새끼들. 내가 항상 하는 얘기가 아니 나도 솔직히 힘들게 직장생활 해봤잖아요. 그 공무원들 같이 그 회사에서 일해봐. 하루도 못 하고 잘리고 회사 망하지. 아주 세상 편하게 일하는 것도 모르고 어디서 주댕이를 나불거리고 있어. 싸가지 없는 새끼들. 참 그래요.